그렇지 뭐야 맛은 안 먹어봤나?
안 먹었죠. 뭘, 뭘 먹어?
아니 아니 그 집 안 가봤나?
그 집이라니.
돌 거야?
무슨 집이야?
음 그러면 그, 그거 가던가 근데
돌 거야?
거기가 뭐야 일요일이니까 그건 뭐야 좀 비싸 그, 그, 그렇지 그, 그 맛은 괜찮은 것 같더라.
응?
그래 그거 가지 뭐.
비싸요? 금요일날 더 받아요?
비싸. 그 집에 야
음 일요 토요일 일요일
아니,
너무 비싸.
주말에 주- 주말에
소불갈비 갈비집 되게 많은데, 근처에?
별것도 아닌데. 차 있길라 구태 그 비싼 집에 갈 거 뭐 있나?
그 만, 어, 일인, 이, 뭐야, 그 1인분에 15,000원인데, 뭐 하나에다가 15,000원이야.
아유.
그 이름 뭐야?
나도 모른다. 찾아가야 된다.
이름, 어디 있는데?
옛날에 저기 그거 묵는 집 옆에 바로 붙었다.
감자, 감자탕 이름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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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버지.
아,
응. 그게 없어져 버렸다.
아구찜 없어졌어? 근데
어, 어.
아구찜이 없어지고, 아구, 아구찜이 없어지고, 그 뭐야, 숯불고기인가 뭐 하고 있거든.
손님 없어.
숯불고기 하고 있고. 그 옆인데, 자리가 불편해가 내가 앉질 못해가지고 그런데.
그게 없어.
아, 좌석이 없어.
식탁으로 안 돼 있어가지고.
아, 그럼 난 못 가.
어,
음.
니는 못 앉아.
그래서 그래.
저도 못 앉아요.
음.
어, 이게,
에이씨.
뭐, 내, 내, 내 때문에 못 먹는 거 아니니까 날 원망하지 마.
2000년은.
오면서 사가 오면 되지.
어, 사고 오면 되는데, 아니, 근데, 아버지는 왜 한국에서 살았으면서 왜 그래요?
뭐. 하, 얼마나 불편한지 않아, 여기서 살면서.
어, 이거 할 것 같아.
그거 곧 할 것 같아.
어, 오늘 내일인데?
어, 돼지 부린다.
이 정도면.
어, 어.
어, 어이구 힘들어.
힘내라, 힘.
어이구 힘들어.
힘내라, 힘, 힘, 힘. 저 엄마 손주 꼭 먹고 힘내라.
어,
어, 어,
오오오오!
어,
어, 어, 어, 어, 어, 어, 어, 제주 부리네.
어, 어, 어,
어, 어.
음. 음, 조심.
애 놀래는 많아.
어,
어.
응?
어, 데리려고 지금 데리려고 간다. 제주한다, 지금.
안 해, 이제. 어, 이제 쉴 거야?
어, 힘들지.
어, 쉴 거야? 어,
힘들어?
음.
어,
어, 어, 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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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곧, 곧 되겠다, 이제.
어, 곧 디비겠다.
응.
어이구, 한 번 더, 한 번 더 힘써. 옳지, 옳지. 한 번 더, 한 번 더. 옳지, 옳지, 옳지. 자, 지아야, 한 번 더. 한 번 더 해봐라. 어이구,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아이고, 힘든다.
어머,
아이고. 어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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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곧 되겠다, 뒤집다.
어, 힘들어.
아, 그렇지, 그렇지, 힘들어.
힘들어. 오, 오.
아이고, 아이고, 고생했다. 아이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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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버둥 치듯이
음.
응,
친다. 잘 발에 코코에 막힐까봐. 예, 뒤집을 때, 어.
응, 지금, 응.
근데 애기만 보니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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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무려 44%에 육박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나주시 정보관리원을 통해 빛가람동에 있는 상업시설과 업무시설 6,967곳을 지난 7월, 8월 현장 방문 조사하며 공실 실태를 조사 및 분석했습니다.
이렇게 난잡하지 못한 고양이도 드물 거야.
공공기관과 오피스텔 등을 제외하고 빛가람동에는 집합건물 6,494곳, 일반 건물 473곳 등 6,567곳의 상업 및 업무시설이 있죠. 이들 시설 가운데 운영 중인 건물은 불과 56%대에 해당하는 3,942곳으로 나머지 43%대에 해당하는 3,025곳은 공실 상태였죠. 이 가운데 4,620로 가장 많은 상가가.